삿포로 일상. 안녕하세요. hokulove입니다. 삿포로도 이제 따뜻해졌어요. 아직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긴 하지만 그래도 점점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듯합니다. 곧 있으면 선거가 있어서 그런지 곳곳에 이렇게 유세를 하는 곳이 있네요. 타니혼가의 교차로를 지나면 오늘의 최종 목적지 바로 이곳입니다. 코앤코. 카페 이름은 풀이에요. 들어가 보실게요. 카페가 굉장히 개방적이고 공간이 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편안하게 어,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이렇게 카운터석도 있고요. 자, 오늘의 커피 추천을 받아서 주문한 다크 브랜드 카페라떼입니다. 원래 이곳이 그 직접 만든 콜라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왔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서 다음에 다시 오겠다는 생각으로 일단 커피를 먼저 주문했죠. 커피가 진하고 맛있었어요. 결국 다음 날 크래프트 콜라를 주문. 저게 바로 유명한 이 카페만의 특별 수제 시나몬 시럽입니다. <laughs> 음, 만드는 과정 살짝 엿보았습니다. 드디어 완성! 다시 한번 카페 내부를 둘러보았어요.
제가 실은 콜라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. 그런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었어요. 다시 한번 자리에 앉아서 여유 있게 둘러봅니다. 다음번에 올 때는 저쪽 책 있는 쪽에서 좀 책도 좀 읽어보고 해야 되겠어요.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좋아 보여요. 다음에 또 만나요.